그래서 이모가 뒤에서 조금 기다리고 있었구나. 하늘이랑 아주 환상적입니다. 오, 공원 입성.
네. 어우, 근데 지금 계속 공사 중이라서 어떡해. 아쉽다.
흠.
작년에도 공사 중이었어요?
그래요?
네. 지금 이 트램이랑 이쪽 뭐, 어, 도로랑 같이 공사를 해서
공사를 상당히 오래 하네요. 아하. 길이 굉장히 좁네요.
음. 우리는 저기를 봐야 됩니다.
넵.
보이시나요?
넵.
그쵸. 토요일날 햇살 일광욕. 어, 저쪽에 사그라다 파밀리아도 보이고.
오, 그러게. 너무 이쁘다.
네. 그렇습니다. 합니다.
오.
어, 여기도 이거 똑같겠지? 자아 팬티가 아니라? 우리가 또 이거 자아 팬티가 유행인가 했더니 그건 또 아닌 것 같군요. 아니, 여자들. 응, 또 자아 팬티가 있잖아. 어, 완전 자아 팬티? 어, 이거 둘 다 자아 팬티를 입은 게 아닌가? 아, 또 여기는 안 많이 올라가네 또. 또 잘 나오네, 또. 자아 팬티가 또 많이 또 발전했습니다. 오, 음. 아하. 와, 그래서 참내도 팔고요. 아하, 아하. 약간 좀 많이 깨끗해 보이는데요? 네. 다 빈티지인 거죠? 네. 아, 어, 뭐 이런 거 시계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음. 어, 이거 선글라스도 귀여운 안경들이 또 있다면은.
와, 옛날 핸드폰이랑 엠피쓰리도 있네?
와. 와, 디지털 카메라도 이렇게.
음.
오. 오, 옛날 폰들도 이렇게 있고. 너무 귀엽다. 성경책이야?
어, 성경책 아니고요.
오.
뭐 미서책이나 아니 기도문인 것 같아.
음.
Hola.
Hola.
음, ¿cuánto cuesta? quince euros. 십오 유로래요.
얼마래? 십오 유로.
어.
아하. Cinematic으로 잘못 지워가지고. 와, 엘피?
만화책. 만화책하고 엘피 뭐 이런 거는 진짜 고전인 것 같아.
응. 진짜.
벼룩시장에.
응.
오늘은 물건이 많이 없네. 내가 이쪽에서 많이 좀 선물 같은 거 했을 때.
완전 골동품이네.
음.
귀엽다.
뭐?
<laughs> 이거 뭐, 뭘 자르는 용도야?
자르는 용도일까요?
모르겠어요.
어우, 신기해요.
진짜.
이게, 음. 난 이것도.
오, 오! 아까 그거에 또, 또 다른 버전이네?
그치. 또 다른 버전인데, 어, 이거 괜찮은데?
괜찮다.
어? 선물인데 괜찮은 것 같아.
음, 이쁘다.
어, 그치?
어. 음.
약간 묵직해서, 근데, I don't know.
어, 뭐야?
묵직해서 괜찮아. Made in Italy. 어, 이것도 괜찮은데?
아, 이쁘다.
그쵸?
음.
어. 어, 이거, 이거 괜찮은데?
음.
Veinte. Sí.
뭐, deal 된 거야?
어.
Veinte가 얼마야?
이십. No? cuarenta?
아, 너무 비싸다.
음,
사십?
어, 삼십, treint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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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 que treinta.
Este?
<laughs> 다시 기분 나빴어. 자, 자, satisfecho? Sí, sí, sí.
된 거야?
어, 됐어. 다시 아까 기분 나빠했어. 그래서.
꽤 오래 기다려준다, 근데.
응.
하.
뭔가 이쪽하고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어.
분위기가 좀 틀리네.
어, 좀 다르네요.
뭐 날마다 사그라다 파밀리아나 뭐 이런 아쿠아 타워나 이런 거 다
어. 우리도 뭐 시청 쪽에 사는 사람은 뭐 경복궁 맨날 볼 수 있긴 해요.
아, 그렇지, 그렇지.
마시모두띠 자라 크렘.
그런 게 같죠?
아?
여기 사무실 있고 막 그런 거 같지.
아하. 뭐 여기 건너요? 더, 저, 더 들어가요?
건너서 지하철 중간에 보면 됐어.
좋아요. 아, 진짜 크다.
응. 이거는 그냥 과자, 과자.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응.
미니 크루아상. 좋아.
올라.
너무 맛있겠다.
응.
보기만 해도 너무 행복한데?
그치.
이모 뭐 시켰어? 이거 먹는 거야?
네.
그래?
나는, 아, 나는 스시보다 사실 반찬
우와. 올, 올리브가 진짜 많다.
이제 여기 장아찌, 피클 이런 느낌이 많아.
아하, 그렇네.
얘네들은 올리브랑 콩이랑
올리브가 종류가 엄청 많다.
약간 약간 이거 여기 뚜론이거든? 비센스라는 데가 되게 유명한 데인데 이제 이 뚜론이 견과류랑 엿을 같이 붙인 거야.
어. 이게 뭐야?
근데 이제 이게 또 스페인 여기 이 동네 그 특산품이어가지고 하는데 어 뚜론
아, 아, 드론, 드론,
뚜론 그치 뚜론.
요런. 종류 엄청 많다. 맛있어 보이네.
음, 그래서 이제 친구들한테 선물로 때 어.
좋다. 어.
마음에 들긴 한데.
비옵니다. 그렇죠?
네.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 상인데 어, 너무 이쁜 그 집 배경, 그쵸?
응, 응, 진짜.
네. 그리고 이거는 보통 이제 성당 다니는 사람들 알 거예요. 성수 담아놓거든요. 근데 성수를 담아놓는데 좀 되게 미니미니해요.
음,
약간 미니어처 같은 느낌?
음흠, 음,
네. 이거는 지금요.
네.
음, 여기 Protege la nuestra casa에서 우리 집을 지켜주소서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흠.
그러니까 이걸 놔두면 좀 집을 지켜준 수호신이지 않을까 싶고요.
어, 어, 네.
네.
아주 좋네요.
네, 이건 잘은 모르겠지만 안고 계신, 안고 있는 이 아가가 예수 그리스도이지 않을까 싶어요.
응, 응. 어, 추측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선물들 아주 이쁘게 득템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것도 약간 집에 걸어놓으면은 성모 마리아와 예수님이 좀 지켜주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응, 음, 진짜. 선물 득템, 응.
네, 그리고 네, Encants 마켓에서 왜 루르드에 이 성물 두 개가 발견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응, 응, 음, 음,
그런데 어찌됐건 제가 프랑스의 루르드, 루르드를 다녀본 적이 없어서 그냥 간접적으로나마 이렇게 사봤습니다.
음, 음. 너무 이뻐요. 완전 득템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그리고 이건 잘 알고, 아, 아 이거 이거 어떻게 되니? 다시 할까요?
<laughs> 괜찮아. 내추럴한 모습도 좋아요.
아니에요. 이거는 몬세랏 검은 성모 마리아.
음, 음, 음.
네. 그래서 몬세랏 가서 여기를 이렇게 만지면
소원 이루어지나요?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이것도 네, 몬세랏의 검은 성모 마리아 그림입니다.
오, 음,
예. 그리고 왼쪽은 이건 제 취향이에요.
네.
제가 좋아하는 그림이라서 집에 가서 걸고 싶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마그넷.
음,
음, 제가 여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뭐가 가장 좀 관광지를 추억하게 하고 그리고 친구들에게 무난한 선물일까 항상 결국 마그넷인 것 같습니다.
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기타가 귀엽네요.
네. 그리고 왼쪽은 마지막으로 컵.
네.
컵 머그컵이죠.
네.
근데 이걸로 이제 직장에서 뭔가를 마실 때 항상 바르셀로나를 추억하게 됩니다.
음, 좋습니다. 감사하고요. 네, 안녕.